바깥, 사투리 카운 사이드. 1, 2, 3, 4, 5, 6. 1, 2, 3, 4, 5, 6. 두번째, 올바이 크로스 라리 커버, 사이드. 왼발 크로스, 사이드, 후인툭 터치. 이사이드툭 터치. two, three, four, 세 번째, 왼쪽 이프의일 타, 오른발 백스텝 하면서, 론데, 히치, 야인드, 사이드 포인 홀드, 오른발, 트윙클 스텝, 왼발, 트윙클, 팔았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2 1 22, 23, 24, 2 8 29, 1 22, 23, 24, 25, 2 5, 6, 1 2 3 4 5 6 5. 원, 두, 세, 네, 다섯, 여섯 번째 오른발 크로스 대각선 백스텝 다시 대각선 백스텝 왼발 크로스 대각선으로. 1, 2, 3, 4, 5, 6 자, 라스트, 오른발 포어 왼발 코어 이제 1 포드 스텝 왼쪽으로 폴턴 오른발 포워드. 홀드 백, 백락, 리커버 카운트, 1, 2, 3, 4, 5, 6, 1